네, 저는 지금 홍대역 근처에 이자카야 류라는 정말 유명한 연어 무한리필집에 왔습니다. 근데 이곳이 막 웨이팅까지 있고 유명하다고 하는데 보니까 하루에 딱 12마리의 연어를 준비해서 그 연어가 소진되면은 더 이상 무한리필을 안 하고 그리고 음식도 팔지 않는다고 합니다. 막 사람들이 줄을 설 만큼 매력적인 가격을 가진 곳도 아니에요. 인당 17,000원인데 인당 무조건 음료수를 시켜야 된대요. 음료수 최저 가격이 2,000원이니까는 인당 19,000원부터 연어회 무한리필을 즐길 수 있는 거예요. 다른 데는 뭐 사이드도 많이 나오고 그리고 뭐 음료수도 무제한인 곳이 있는데 여기가 왜 유명한지 그리고 비싼지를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볼까요? 네, 저는 여기에서 지금 19,000원짜리 메뉴 시켰고요. 19,000원짜리 시킨 이유는 과연 2,000원 추가해가지고 나오는 음식들이 정말 매력 있는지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일단 연어가 나왔는데 연어가 짜잔, 이런 식으로 생각보다 많이 나왔어요. 사실 우리가 다른 데서 먹는 연어는 아래에다가 무슨 뭐 천사채든 얼음 같은 걸 해서 약간 볼록하게 해서 그렇게 많이 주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여기는 넓은 판에다가 그냥 쫙 깔아줬습니다. 한쪽 맨 오른쪽에 약간 흰색 부분은 뱃살이고 나머지 등살 부분인데 맛있어 보이네요. 이렇게 지금 회가 있는데 회는 두툼합니다. 지금 보면은 그냥 딱 맛있는 두께예요. 이 정도면은 냄새는 뭐 따로 없어요. 근데 여기가 뭐 하루에 12마리 정도를 쓴다 얘기하는 거 보면은 따로 막 숙성을 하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신선한 연어회를 공급한다, 한 그 정도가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 뭐 연어가 뭔가 더 단 느낌인데? 배고파서 그런가? 일단 연어를 먹었을 때 뭐 특별하게 비리다, 뭐 안 좋은 느낌이 난다 그런 거 없이 뭐 좋습니다. 그리고 온도도 딱 먹기 좋은 그런 온도라고 해야 될까요? 일단 한 점 먹었을 때 만족스럽습니다. 한 번 더. 다시. 근데 사실 연어회 같은 경우는 다 이제 오는 데가 똑같거든? 우리나라의 90%가 노르웨이고 거기 정말 큰 곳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연어는 거의 다 똑같아. 그런데 얘가 더 맛있게 느끼는 거는 가격이 비싸서 개인적으로 더 맛있게 느끼는 걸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일단 크게 단점이 없는 연어인 것 같아.
여긴 보니까 간장도 약간 어간장을 쓰고 있네요. 그 간장 자체가 살짝 달짝지근하고요. 회랑 잘 어울려요. 지금 촬영 도와주는 친구가 뱃살을 먹어보라 해서 뱃살 살짝 흰색 그리고 마블링이 이렇게 많이 있는 이쪽 부위가 뱃살입니다. 그냥 좀 더 기름져요. 막 특별하다는 생각은 안 드네요. 근데 여기가 좀 인기 있는 이유는 다른 데보다 한번 무한리필을 줄 때 조금 푸짐하게 이런 식으로 주는 게 인기 있는 것 같아요. 뭐 맛적으로 뛰어나다? 그런 건 아니고 연어는 사실상 다 똑같거든요. 지금 같이 온 친구가 얘기를 해줬는데요. 다른 연어 무한리필 집에 가면은 이거 한 절반 정도 밖에 안 된대요. 그래서 먹는 맛도 안 나고 맛도 안 느껴지고 한다는데, 네, 이 두께가 인기 요인인 것 같아요. 하긴 좀 씹는 맛이 있는 게 좋긴 하다. 네, 두 번째는 제가 19,000원짜리 세트를 시켰는데요. 17,000원짜리는 연어만 나오는 거고 19,000원짜리는 연어 구이랑 연어 비빔밥이 나오는데 그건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네, 친구가 조금 먹어서 지금 살짝 비었죠? 근데 그냥 구이예요. 위에 파슬리 가루 좀 뿌려져 있고 구이입니다. 구이 같은 경우는 뭐 특별하게 연어 토막을 뭐 스테이크를 해준 건 아니고요. 그냥 연어에서 그 못 먹는 부위 있잖아요. 그러니까 횟감으로 못 쓰는 부위를 구워줬네요. 한번 구이 맛도 볼게요. 향은 되게 감칠맛이 싹 올라오고 향긋하고 좋다. 그냥 딱 먹었을 때 드는 생각은 술안주. 그래서 여기 술이 또 있지. 네, 이렇게 술이 또 있습니다. 술안주랑 술. 아, 그래, 이거지. 이거야. 이 짭짤한 연어구이랑 맥주. 연어구이는 막 구이가 스테이크가 아니기 때문에 살코기를 엄청 막 먹는다기보다는 그냥 연어만 먹다가 심심할 때 한 번씩 먹기 좋은 것 같아요. 연어구이도 그냥 나쁘지 않네요. 네, 그리고 19,000원짜리 세트에 나오는 비빔밥. 네, 비빔밥은 보면은 되게 야채 고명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일단 비빔밥 퀄리티는 좋아요. 한번 비벼볼게요.
참기름도 들어가서 되게 향긋하고 김, 상추, 양파, 날치알 뭐 등등 들어갔네요. 연어는 뱃살도 들어가 있고요. 골고루 들어갔어요. 먹어볼게요. 연어도 푸짐하게 들어있고 좋아. 뭐 비빔밥 맛이 거기서 거기지만은 얘가 좀 더 좋다는 점은 뭐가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뭐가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는 비빔밥 맛이 더 좋네요, 확실히. 그리고 우리가 정말 원하던 게 회가 엄청 많이 들어간 비빔밥 모두가 원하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그거를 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연어가 무한리필이니까. 네, 초장을 이렇게 찍어서요, 밥 위에 올려요. 거의 회 반, 밥 반이죠. 연어가 느끼해서 많이 못 먹잖아요. 그래서 연어를 제가 잘 안 먹어요. 왜냐면 좀 많이 먹고 싶은데 많이 못 먹으니까요. 근데 연어까지 두툼하게 올려서 비빔밥으로 먹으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비빔밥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참 보면은 스키다시라고 하지, 밑반찬. 근데 밑반찬이 정말 없어. 다른 데 가면 막 튀김도 튀겨주고 뭐도 막 육회도 주고 해서 이 가격인데, 여기는 딱 이 정도만 주고 남들 받는 가격 똑같이 받거든? 그런 거 봤을 때 과연 메리트가 뭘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 사이드가 하나, 둘, 얘도 껴주자.
끝이야.
아무튼 빈약한 편이긴 해 진짜. 두꺼운 거 빼고는 다른 건 그다지 메리트가 있진 않아. 제가 지금 이제 19,000원짜리 스페셜 세트를 먹고 있는데, 연어를 부술라고 우리가 무한리필 오는 거잖아요. 근데 이 스페셜은 가성비가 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밥을 먹으니까 배가 금방 불러요. 그래도 저는 리필할 겁니다. 그리고 먹을 겁니다. 오랜만에 회 먹는 거 여러 술하고 곁들이려고 지금 술을 한 3개 정도 시켰어요. 사케 그래서 같이. 약간 쌀 자체의 감칠맛이 살짝 산미가 좀 있으면서 좋아. 그리고 알코올 향은 아까 말했듯이 소주는 딱 먹었을 때 와, 난 알코올이야 이런 느낌이라면은 사케는 몰래 와서 딱 알코올 딱 놓고 가는 그런 느낌? 사케는 되게 난 부드러워서 좋은 것 같아 개인적으로.
네, 같이 온 친구는 소주랑 먹었을 때 정말 맛있다고 하네요. 전 잘 모르겠어요. 무한리필에서 이렇게 막 추가 메뉴 시키는 거 개인적으로 안 좋아하는데 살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얼큰 해물라면이에요. 네, 이런 식으로 홍합 몇 마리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오징어, 새우, 그리고 파, 그리고 신라면입니다. 신라면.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5,000원인데 좋은 것 같습니다. 제 느끼함을 싹 풀어줄 것 같아요. 라면을 싹 들으면은 오, 딱 꼬들꼬들하다 진짜. 얘도 먹어볼게요. 냄새 좋아. 완전 얼큰해. 여기다 청양고추 넣은 것 같아. 그 정도로 진짜 얼큰하고, 그리고 느끼함이 싹 내려간다. 일단 얼큰해서 연어를 다시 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여기 와서 17,000원짜리 시키고 얘 하나 시켜가지고 먹으면은 여기 기둥 뽑을 수 있습니다. 그럼 다시 달려볼게요. 연어 리필을 하려는데요. 네. 한 두 줄 정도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네. 다른 그 연어 무한리필 집에 가면은 그 연어 무한리필 하는 걸리는 시간이 좀 오래 걸려서 딴 걸로 배를 채우거나 그런 게 좀 있대요. 그렇다면 여기 인기 있는 연어 무한리필 집은 과연 얼마나 걸리는지 리필까지 한번 보도록 하죠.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은데 내 예상으로는 2분? 야, 30초 컷이야? 감사합니다. 네. 오, 30초도 안 됐어. 5지. 자, 한번 맛있게 먹어보죠. 확실히 여기 이자카야류 같은 경우는 홍대에 있는 거 일단 위치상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연어의 선도도 아주 좋고요. 그리고 한 번 줄 때 두툼하게 썰어서 많이 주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연어 무한리필 치곤 좋은데 사실 연어 무한리필 같은 경우는 그 딱 뭐 회 맛을 전체적으로 5점이라고 할 때 3점이 연어는 만점이에요. 그 중에서 못하는 데는 1.2점 정도인 거고, 여기는 총 5점 중에서 연어가 받을 수 있는 최고 점수 3점 정도입니다. 연어를 아무리 맛있게 하는 집이 있더라도 연어는 결국 같은 곳에서 오기 때문에 다 똑같습니다. 네, 아무튼 회사랑 여기서 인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연어는 이거 싹 다 비울 거고요. 비운 거는 에필로그로 남길게요. 인사드릴게요, 여러분들. 안녕. 네, 이거 밥만 조금 남았어요. 연어도 네, 다 먹었고요. 다 먹었습니다. 와.